자, 이미지 가져온 다음에 일단 배경 이미지 레이어 하나를 만들고요. 자, 배경 이미지 만든 다음에 브러쉬의 종류는 레거시의 종합에 보면은 crosshatch라고 하는 그물눈입니다. 뭐 딴 걸 쓰셔도 상관없어요. 1번 써도 되고. 자, 그물눈 4번을 선택을 했고요. 자, 이때 혹시라도 이전에 했던 내역이 남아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불투명도 100 표준, 흐름 건드렸으면 흐름도 그냥 초기 상태로 만들어 놓고, 자, 브러쉬 모드 들어가 있죠? 브러쉬 설정을 해서 자, 모양의 크기 지터를 100%까지 변경될 수 있도록 하고, 분산에도 마찬가지로 분산을 끝까지 올렸어요. 1000%까지. 그래야지 위아래 이렇게 나눠지니까. 자, 요래 만들어준 다음에 자, 브러쉬를 그냥 살포시 한 번만 이렇게 드래그를 해줘도 얘는 지가 알아서 뻗쳐나갑니다. 자, 한 번만 그어주시고 다시 새 레이어를 만든 다음에 만든 레이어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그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실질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보여질 때 내가 수동으로 한다면 레이어의 눈을 껐다 켰다는 거하고 똑같아요. 뭐 이것과도 마찬가지겠죠? 자, 이러한 것들을 자동으로 지금 만들어주는 게 바로 프레임 애니메이션이었어요. 자, 프레임 애니메이션 만들기를 클릭을 하고 지금 하나, 둘, 세 개 나오죠? 복제합니다. 1번 프레임을 선택을 한 다음에 1번 프레임에서 보여줄 레이어만 선택해주면 돼요. 자, 나는 요거 두 개만 보여줄 거야. 자, 이번엔 2번 프레임이에요. 2번 프레임에서는 1번 말고 2번 보여줄 거야. 이렇게 지정을 해주는 거야. 그러면 얘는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변경이 된다는 얘기인데, 이때 시간을 정해줘야 되겠죠? 시간은 따로따로 그냥 하나씩 한 번에 따로 안 하고 따로따로 해도 돼요. 같이 선택하려면 Shift 같은 거 이용해서 한 방에 설정 가능합니다. 자, 저는 0.5초로 지금 설정을 했고요. 반복 횟수는 계속 미리 보기를 클릭을 할 거야. 그러면 얘는 0.5초에 한 번씩 레이어를 껐다 켰다 하게 되는 겁니다.